아멘. 우리 다니엘 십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니엘 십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너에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지금 다니엘에게 주의 사자가 와서 이제 말씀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네가 다니엘 네가 깨닫기 위해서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로 결심한 바로 그 첫날부터 응답됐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니엘이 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 겸비하기로 결심한, 겸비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을 허락하셨습니다. 자, 다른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하, 아, 열왕기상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우리가 알고 있기로 가장 악한 왕과 왕비를 얘기하자면 이세벨과 이세벨의 남편 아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내리시고자 하는 진노를 아합의 어떤 자세 때문에 그 진노를 유보하십니다. 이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시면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어, 아합이라는 사람이 겸비했다라고 얘기하고 그 겸비함을 보고 그 재앙을 이제 그 시대에 내리지 않게 되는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집니다. 역대하 십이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이 장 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애굽이 이제 유다를 치는 어, 그런 어, 배경입니다. 이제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왕이 있을 때 내용인데요. 역대하 십이 장 육 절부터 보시면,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이런 몇 가지 흔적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이제 하나님 보실 때 이 겸비한다라고 하는 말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볼 수가 있어요. 아합이라는 사람이 겸비하니까 재앙을 아예 그 시대에 내리지 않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워낙 타락했을 때 완전히 이렇게 멸하기로 어, 그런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겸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반감 아니면 일부분 아예 내리지 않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또 다른 각도로 다니엘이 겸비하는 바로 그 첫날부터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하셨습니다. 어, 예레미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에 사십사 장 어, 십 절에 보시면 십 절에 보시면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라고 하는 이 구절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이 번역에는 겸손하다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이전 번역에는 겸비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이 구절은 또 뭐냐면 겸비하지 않는 걸 또 책망하시는 거예요. 오늘날까지. 그러니까 겸비하니까 하나님께서 노를 돌이키시고 재앙을 돌이키시고, 심지어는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겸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것을 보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겸비했을 때 하나님이 그 재앙을 돌이키시는 일이 벌어집니다. 또 반대로 겸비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책망을 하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레미야 사십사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 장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바로 왕에게 가서 이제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가 땅을 덮는 그 재앙을 내리기 전에 바로 왕에게 가서 모세가 하는 얘기요. 출애굽기 십 장 삼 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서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어느 때까지 겸비하지 않겠냐? 어. 그러니까 겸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큰 재앙을 막으시고 돌이키시고 또 한편으로는 바로 응답을 주시는가 반면에 겸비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책망을 하십니다. 겸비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것인데 이러냐? 어떤 분은 해석하기를 겸비라고 하는 이 자세는 신앙의 가장 핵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겸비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래 이제 히브리 말의 어원은 어떤 어원이냐면 이제 무릎을 꿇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무릎을 꿇다, 그리고 엎드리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완전히 자기를 스스로 낮추는, 자기 자신을 괴롭히고 복종시키는 어떤 자기 부인을 뜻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무엇이든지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온유한 자세를 뜻합니다. 그래서 겸비라고 하는 단어가 항상 구약에는 뭐와 연결돼서 쓰였냐면 회개와 연결돼서 쓰입니다. 회개와. 그래서 겸비하다라고 하는 것이 스스로 낮추고 스스로 복종시키는 의미에서 좁은 의미로는 회개지만 이거의 넓은 광의적인 의미로는 이게 신앙의 모든 자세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신앙의 핵심이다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 아마도 한 번쯤 불러봤을 가스펠이 있을 건데요. 역대하 칠 장을 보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인데 이게 지금 이전 번역과 약간 좀 다릅니다. 이전 번역은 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번, 요, 요, 요번 번역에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낮추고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한 번쯤은 불러왔을 그 이제 가스펠 곡인데 여기 보면 스스로 겸비하고라고 하는 것이 지금 여기는 스스로 낮추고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똑같은 의미니까요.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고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막 괴롭히면서 복종시키는, 철저하게 복종시키는 이런 자세가 겸비하다라고 한 자세고, 그리고 더, 더 나아가서 복종시킬 뿐만 아니라 그걸 받아들이려고 하는, 받아들이려고 하는 온유한 자세를 겸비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겸비함이, 이 겸비함이 하나님께서 재앙을 돌이키실 정도로, 그리고 그 세대는, 그 시대는 재앙을 허락하지 아니할 정도로, 아합이 도대체 누굽니까? 가장 선지자를 많이 핍박하고 많이 죽였던, 그래서 아합 시대에, 아합 시대에 엘리야가 활동을 하기도 했지만 아시듯이 선지자들이 다 죽어나가니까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이 선지자를 숨기는 그런 일들도 벌어졌잖아요. 본격적으로 핍박을 하고 우상숭배하고 이세벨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 아합이, 그런 아합이 겸비했는데 하나님 그걸 보신다니까. 그 겸비한 자세를 봐요. 그 악한 왕이 하나님의 저주의 말씀을 듣고 어, 너와 너의, 너의 집안 전체에 문제가 올 것이라는 그 저주의 말을 듣고 스스로 겸비하는데 그걸 보셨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이 극에 달아서, 극에 달아서 완전히 하나님의 큰 진노를 애굽을 통해서 주시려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다 하나님께 돌아섭니다. 스스로 무릎 꿇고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는 이런 일을 하니까 하나님 그걸 보신다는 거예요. 그걸 보시고 하나님 뜻을 돌이키십니다. 이런 일이 막 일어나요. 또 반대로 다니엘같이, 다니엘같이 정말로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 뜻이 뭔지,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깨닫기 위해서 스스로 자기를 낮추고 겸비해서 하나님 앞에 탁 무릎 꿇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그날, 바로 그날 응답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잘 익숙하진 않지만, 익숙하진 않지만 너무 중요한 자세가 이 겸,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낮추는 자세, 스스로 겸비하는 자세입니다. 에스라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라 팔 장입니다. 팔 장 칠백이십이 페이지 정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 지금 에스라 이제가 주동이 돼서 저 바벨론에 있는 어 그쪽에서 이제 이렇게 포로를 이제 귀환시키는 그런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길이 보통 아닐 거예요. 여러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때 팔 장 이십일 절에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있는 여정 중에 이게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보니까 이게 일반적이지 않아요. 마치 저 그 뭐 뭐 지금 현재로 얘기하시면 좀 이슬람권을 통과한다든지 뭐 공산권을 통과한다든지 하는 그 이상의 어려움이, 올바른 정부가 없고 많은 부분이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지금 에스라는 이 길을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어려운데 그래서 계속 기도합니다. 그들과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그 소유를 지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금식을 선포하고 스스로 겸비하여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스스로 겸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허락하신 거예요. 지금 이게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눈앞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고 이게 우리 힘으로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교만으로 할 수 있거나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절대로 못됩니다. 우리가 우리에 대해 세계복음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끌어가는 이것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못돼요. 근데 반드시 또 한편으로는 이뤄내야 되고, 에스라가 예루살렘까지 꼭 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발걸음을 통해서 우리 대해 세계복음을 완성하기 위해서 꼭 가야 된다는 거죠. 이럴 때 필요한 자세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철저하게 스스로를 낮추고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고 심지어 자기 자신을 괴롭게 하면서 자기 부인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무릎을 꿇고 또 그분을 높여드리는, 그리고 그분에게서 오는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그 온유한 자세. 온유하다라는 말은 길들여지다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길들여진 자세로 딱 서는 것을 겸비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겸비하다라고 하는 이 자세를 하나님이 오늘 제가 극단적인 장면 몇 가지를 여러분한테 소개했는데, 이랬, 저도 사실은 준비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그 아합이라는 사람이 겸비하는 걸 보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그 시대에 내리지 않는 모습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겸비하는 모습을 보고 재앙을 거기에서 멈추는 모습이나, 아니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겸비한 그들의 자세를 보고 바로 즉시로 응답하는 모습을 볼 때에 아, 이게 정말 중요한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낮추는 거예요. 이게 겸비하는 겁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낮추고 스스로 무릎 꿇는 겁니다. 그래서 진실로 신앙생활의 어떤 가장 기본이 뭐냐라고 얘기할 때 스스로 낮추는 거거든요. 다른 말로 우리를 낮춘다는 얘기는 그분을 높인다는 겁니다. 이게 신앙이잖아요. 요거를, 요런 자세를 표현할 때 겸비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이 겸비는 당연히 회개와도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인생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높임을 받으시길 바라고, 우리가 그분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는 스스로 낮추는 이런 자세를 갖추어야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악한 길에서 돌아올 때도 이 겸비함이 필요하지만 지금 우리가 더 필요한 것은 이런 에스라처럼 또 다니엘처럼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두고 하나님의 계획을 두고 그것을 알기 위해서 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때로는 금식하기도 하고, 더 중요한 것은 스스로 겸비하여서 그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간절히 간구하는 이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절실합니다. 어, 당장 이제 다음 주에 며칠 후에 이제 유럽으로 출발하고 출발해야 됩니다. 어, 지금 많은 게 열악합니다. 예. 재정이 거의 준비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그 현장이 거의 준비되어 있지 않아요. 지금 유럽 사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개 속입니다. 안개 속. 물론 뭐 또 이번에도 기막히게 하나님께서 문을 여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유럽은 유럽이다 치고, 콜롬비아는 나름대로 사역이 잘 준비되어 있고, 쿠바도 나름대로 사역이 잘 준비되어 있지만 쿠바도 나름대로 지금부터라도 좀 준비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왜, 누가 어디를 갈 것이냐 이걸 준비해야 되거든요. 외부에서 누가 들어올 것이며 그 들어오는 분들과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사역이 어떻게 진행돼야 될지를 뭐 하나씩 하나씩 풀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두란노 대회가 그대로 응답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몸으로 때우면 되겠다 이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너무 귀한 발걸음을 하는데 이 걸음을 통해서 우리들의 세계복음화가 좀 앞당겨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두고 볼 때 그냥 늘 하듯이 잘하시겠지 아닙니다. 그렇게, 그렇게 만약에 생각한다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건 우리 교회의 응답이면서 또 우리 자신의 응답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뭐 능력이 없고 힘이 없어서 내가 어떻게 하겠나, 그걸 피, 그, 그게 그런 생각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진실로 이 모든 것들을 내가 감당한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스스로 겸비하고 낮추어서 간절히 간구하는, 예, 바로 그것을 원하십니다. 그럼 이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저와 여러분들이 다 응답으로 돌아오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백성들이 진실로 깨어서 그 저 이 남의 집 불구경하듯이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건 우리가 다니엘처럼 또 어떤 의미에서는 에스라처럼 간절히 스스로 낮추어서 겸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간구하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걸 원하신다는 거죠. 오늘 이 시간에 말씀 들은 모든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고 이런 자세가 갖추어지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합이란 왕이 또 방, 방탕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 스스로를 괴롭히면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낮추고 겸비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그 모습을 보시고 재앙을 돌이키셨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아, 또 정말 다니엘이 스스로 깨닫기 위해서 스스로 자기를 낮추고 겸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예루살렘에 가는 중에 수많은 어려움 중에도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님이 즉시로 응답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스스로 낮추고 주님을 온전히 높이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의 모든 것을 받기를 원하는 그런 온유한 자세를 갖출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자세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중요한 것을 간구할 수 있는 지혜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하나님이 우리 세대의 세계복음화를 완성하시는 귀중한 일과 귀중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이 일이 주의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일에 우리가 동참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정말로 겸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온 성도들이 같이 간구하여 이번 사역에도 하나님의 기막힌 은혜와 하나님의 응낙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며, 이런 하나님의 역사들이 계속 쌓이면서 우리 대의 세계복음화가 가속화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 시간에도 엎드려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참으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내주인도 교통 역사하심이 스스로 낮추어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우리 대의 세계복음을 감당하고자 하는 주의 백성들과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